정말 정확하게 날짜와 시간, 뭐 재해 내용까지, 누구의 죽음까지 딱딱딱 다 들어맞는 거예요. 이게 되게 무서운 거죠. 자, 그리고 이 만화의 주인공이 이 만화책에서 의미심장한 독백을 해요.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이 만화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만화 속부터. 자, 니테룬다요네 막 이러면서 여기에 이렇게 막 있고 어떤 뭐 저게 육교 같은 걸 보고 있고 여기에서 말하는 게 있어요. 이거를 제가 조금 클로즈업해서 제가 또 따로 갖고 왔습니다. 바로 이 장면입니다. 바로 이 장면이에요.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께 여기 써있는 일본어를 읽어, 읽어드릴게요. 뭐라고 써있냐면 津波の原因は私は私にはわかりません。津波に襲われた町がどこなのか、単なる夢で終わるのか、幼稚なのか、もうすぐわかるから。 약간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이게 뭐냐면 해일의 원인, 쓰나미의 원인은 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쓰나미에 휩쓸린 마을이 어디인지, 그냥 꿈으로 끝나는 건지, 예지인 건지, 이제 곧 알게 될 테니까. 라고 이 만화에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쓰나미로 뒤덮인 이런, 이런 마을을 보고 있는 거죠. 대박이지 않아? 그리고 또 있어요, 여러분들. 바로 아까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표지, 표지입니다. 제가 눈을 한쪽을 가리고 왔잖아요. 자, 그런데 그녀가 꿈속에서 이 지진 때문에 자신의 얼굴이 다치는 꿈을 꿨대요. 지진 재해 때. 그런데 실제로 이 지진 재해가 일어났을 때 작가의 얼굴이 다쳤습니다. 그래서 이 만화 표지의 여성이 얼굴을 숨기고 있는 거야. 그리고 눈물을 흘리고 있죠. 그래서 진짜 실제로 얼굴을 다쳐서 얼굴을 가린 채 이 표지에 적은 거라고 합니다. 자, 작가 말로는요. 대재해는 이천십일 년 삼월 동일본의 어딘가 문자 이미지 및 자신의 얼굴을 다치는 이미지의 꿈으로 막 실제로 그런 걸 너무 만화에 디테일하게 표현할 수 없었기에 본편에는 그리지 않았고 표지에만 다친 얼굴을 가리는 걸 넣었습니다. 라고 했다고 하네요. 자, 그런데 여러분, 그녀의 예지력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너무나 놀랄만한, 우리가 지금 전부 다 이것 때문에 괴로워하고 있잖아요. 바로 코로나에 관련돼서도 그녀가 예지를 했다는 거예요.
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자, 천구백구십오 년에는 이런 꿈을 꾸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경 미지의 바이러스가 나타나 사월을 정점으로 사라지고 십 년 후 다시 나타나는 꿈을 꾸었다. 자, 이런 꿈을 꿨어요. 자, 그리고 나서 그녀의 꿈인 이십오 년 뒤에 이천이십 년에 실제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이 온 세상에 퍼지게 되었죠. 완전 팬데믹이 되었죠. 자, 그런데 사실 일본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이 절정을 이루고 있었어요. 근데 이 작가 타츠키 료씨는 사월을 기점으로 뭐, 뭐 절, 뭐 절정, 정점으로 사라진다 뭐 이런 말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벗어난 것을 사과드립니다라는 뭐 코멘트를 남기기도 했다고 하는데, 근데 여러분 진짜 소름 돋는 게 뭐냐면 일본에서 처음 비상사태를 선언한 건 이천이십 년 사월이었어요. 소름. 그리고 네 번째 비상사태 또한 이천이십일 년 사월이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서 느끼실 만한 게 있을 겁니다. 바로 오가 많죠. 오 년, 십오 일 뒤, 뭐 십오 년, 이십오 년 이런 식으로 해서 그녀가 이제 오의 배수로 약간 그녀의 예언이 딱딱 들어맞게 됩니다. 자, 그런데 보면 진짜 맞아요. 여기 보시면 천구백칠십육 년 십일월 이십사일 그녀가 첫 그의 죽음을 예지하였고 현실이 된 날이 천구백구십일 년 십일월 이십사일, 정확히 십오 년 뒤에 어, 프레디 머큐리가 사망을 합니다. 그리고 오자키 유타카의 죽음, 그녀가 예지몽을 꾼 날은 천구백팔십이 년 사월 이십오일. 그런데 현실이 된 날은 천구백구십이 년 사월 이십오일로 정확하게 십 년 후에 그가 사망을 하게 되죠. 자, 다이애나비의 죽음입니다. 그녀가 예지몽을 꾼 날은 천구백구십이 년 팔월 삼십일일인데 현실이 된 날이 천구백구십칠 년 팔월 삼십일일. 날짜가 정확해. 바로 오 년 뒤죠. 그리고 한신 아와지 대지진은 천구백구십오 년 일월 이일, 그리고 현실이 된 날은 천구백구십오 년 일월 십칠일로 타다 진짜 완전 십오 일 뒤에 바로 이렇게 지진이 터지게 됩니다. 그리고 동일본 대지진 천구백구십육 년 삼월 십일일 그녀 예지몽을 꾸었고, 그리고 정확히 십오 년 뒤인 이천십일 년 삼월 십일일에 동일본 대지진이 발생하죠. 자, 그리고 그녀가 천구백구십오 년, 이천이십 년쯤에 이런 뭐 팬데믹이 일어날 거다, 대유행병이 돌 것이다, 역병이 돌 것이다 라고 그녀가 예지를 했는데 정확히 이천이십 년, 이십오 년이 지난 뒤에 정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많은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힘들어하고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많은 사람들이 진짠가? 와, 진짜 이게 오, 오와 뭐가 관련된 게 많은가 했어. 근데 이게 실제 그녀의 만화책을 제가 조금 이렇게 발췌해서 온 겁니다. 여기에 이제 대화 내용을 보, 보, 읽어드리면 뭐 십오, 십, 십오, 십오, 십, 이십오 막 이런 오와 관련된 예지몽이 많이 꾸잖아. 그런데 여기 이렇게 써 있어. 어, 이거는 제가 조금 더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이거든요. 여기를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무 글씨가 조그만데 제가 보이는 부분을 번역해서 온 거예요. 막 이래. 이 주인공이 나만 그런 게 아니라니까. 아, 이런 거 본 적 있다. 라는 경험한 적 없어? 그랬더니 친구가 어, 나는 너 글쎄 막 이렇게 아, 뭐 이런 게 있어. 여기 보면 아, 이 상대방 검은 머리 여자가 그러죠. 그랬더니 이 여자 주인공이 아, 나처럼 메모를 안 하니까 그렇지. 잊어버리거나 기억이 안 날 뿐이야. 그렇게 많지 않지만 예지몽을 봤다고 생각하니까 이게 조금 신경 쓰여. 그랬더니 친구가 나니? 라고 물어봐요. 그래서 여기 이 되게 중요한 부분이거든. 이거를 제가 좀 확대해서 가져온 게 바로 이거거든요. 뭐냐면 친구가 말해요. 헉! 천구백구십육 년? 이거 올해 아니야? 그랬더니 이 주인공이 뭐라고 말하냐면 그 꿈은 십오 년 전의 일이기는 한데 이것도 예지몽 아니야? 라고 친구가 물어봐. 그래서 야, 그럼 이것도 예지몽 아니야? 라고 해. 그래서 정말 실제로 십오 년이라는 숫자가 그녀의 만화책 속에 들어가 있어요. 와, 이거 진짜 이 글씨 조그만 거 큰 거 찾느라고 진짜 애 좀 먹었어요, 여러분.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게 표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말한 것들이 다 여기 나와 있어요. 자, 타츠키료가 예언했던 게 열다섯 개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너무 웃긴 게 뭔지 알아? 열다섯 개 중에 정확하게 열세 개가 다 들어맞았어요. Oh my God. 자, 몇 가지 얘기하면 여-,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프레디 머큐리의 예지몽, 그리고 뭐 다이애나, 오자키의 죽음, 한신 아와지 대지진, 동일본 대지진, 그리고 자신이 나 만화가에서 은퇴한다라는 걸 예언을 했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만화가로서 그녀는 실제로 은퇴를 했습니다. 그리고 얼굴의 상처도 예언을 했었고, 뭐 아까 전에 뭐 원피스 그 여자도 예언을 했, 그 원피스 입은 여자의 죽음도 예언을 했었고, 그런데 이 열다섯 가지 중에 아직 일어나지 않은 그녀의 예지몽이 두 가지가 남았어요. 그 첫 번째가 뭘까요? 자, 그녀의 만화 부분입니다. 여기 제가 한 번만 좀 크게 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빨간색 표시된 거 보시면 돼요. 뭐 뉴스 막 나오고 있고 이 빨간색으로 고고고고고 이렇게 나오면서 쓰나미다 라고 돼 있어. 쓰나미다 라고 돼 있거든. 해일이다 라고 그녀의 실제 만화에 나오는 겁니다.
자, 그녀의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예지몽이, 예지몽 중 하나가 이렇게 말해요. 천구백구십육 년인가? 천구백구십구 년 유월에서 구월 사이에 몇 번인가 이 타츠키료 선생이 사는 카나가와현의 모처에서 커다란 해일이 오는 꿈을 꿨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일기가 있어요. 자, 그녀의 꿈을 이렇게 적어놓은 작성되어 있는 게 있어서 제가 조금 가지고 와봤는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어, 그 제가 지금까지 읽어드렸던 게 이거 천구백구십구 년 유월에서 구월 사이에 몇 번인가 어, 타츠키료 선생이 사는 카나가와 모처에서 큰 해일이 오는 꿈을 꿨대. 구십육 년에 꿈을 꾼 건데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해일이 왔다. 뭐 이런 꿈을 꿨다라고 한 거죠. 자, 꿈속에서 비정상적인 썰물을 목격했다고 해요. 그리고 엄청난 소리와 함께 거대한 해일이 나타나서 타츠키 선생님이 삼켜지고 있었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이 만화에 나오죠. 그리고 어디 방에서 손목시계를 봤는데 오전인지 오후인지는 모르겠지만 다섯 시경에 멈춰 있었습니다. 아까 그 만화책 제가 보여드린 거, 그거 만화의 일부분인 것 같기도 해요. 자, 거리의 모습은 너무 변해 있었고 커다란 육교가 눈에 띄어 건너보니 그 끝이 없어졌다고 합니다. 바다에는 큰 배가 두 척이 정박해 있었고 그중 한 척은 해일의 그림자에 완전히 망가져 버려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라고 이 만화에 나와 있었어요. 자, 삼십 년이 지난 지금도 사실은 이 카나가와 현에는 해일이 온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죠. 그럼 혹시 이십, 이천이십육 년도에 해일이 오는 거 아니야? 그녀의 오의 그런 법칙에 따르면 삼십오 년 뒤에 나타나는 거 아니야? 그럼 이천이십육 년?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이것에 대해서도 굉장히 핫하죠. 그리고 지금 가장 핫한 뉴스가 있어요. 바로 이 두 번째, 아직 그녀가 예지몽에서 나온 꿈 중에 이뤄지지 않은 꿈이 두 번째인데 바로 이겁니다. 이건 저 개인적으로도 좀 무서워요. 자, 바로 그녀의 책 표지에 있는 겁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팔월 이십일이라고 적혀 있어요. 그때 꾼 꿈인데 바로 후지산의 분화입니다. 이거 보시면 똥 막 이러면서 빨간색이 막 분출되고 있고 뭐 하-, 그 하얀색 연기가 막 분화구에서 나오고 있는 거죠. 자, 그녀가 쓴 일기의 한 대목을 보실게요. 자, 내가 본 미래 표지에 있는 꿈 일기의 첫 번째에 실려있는 내용입니다. 그림 엽서처럼 예쁜 후지산. 엄청 빠르게 구름이 빙빙빙 돌면서 뿜어져 나왔다. 구름이 무아하고 뿜어져 나오더니 후지산이 분화했다. 엄청난 소리.
이게 적혀 있어요. 자, 천구백구십일 년 팔월 이십일에 그녀가 꾼 꿈에 따르면 후지산이 분화하는 순간, 그 순간을 멀리서 바라보는 꿈을 꾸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는 이 만화책 첫 번째 내용에 아주 자세히 그려져 있죠. 자, 후지산의 분화는 내가 본 마, 어, 미래 만화 이 표지에도 그려져 있고, 그리고 다행히도 아직 현실에서는 이 예지몽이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요. 자, 실제 일본 뉴스 그, 그 이 만화를 예지몽으로 이렇게 잡지에 나온 건데요. 뭐라고 돼 있냐면 동일본 대지진을 예언했던 만화 내가 본 미래를 해독하다. 만화가 타츠키 료가 후지산 분화를 경고. 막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이 한문을 번역해 보면. 자, 후지산 분화. 자, 그녀의 이루어지지 않은 예언 두 가지 중 첫, 어, 두 번째인데요. 자, 타츠키 료는 그 분화하는 꿈을 꿨다고 했어. 그러면 그 오의 법칙에 따르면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십오 년 뒤는 이천육 년이었어요. 하지만 분화, 분화하지 않았죠. 그리고 십오 년 뒤면은 바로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그리고 예언이 적중했다면 후지산이 폭발했겠죠. 팔월 이십일 날. 그렇지만 폭발하지 않았어요. 자, 그런데 그러면은 뭐야? 뭐 이 예지 그냥 개뻥 아니야? 이럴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아닌, 아닐 수도 있어요. 이게 실제 후지산을 촬영한 겁니다. 자, 후지산은요, 서기 칠백팔십일 년 이후에, 그러니까 천칠백칠 년 이래에 분화하지 않았어. 그리고 이제 서기 칠백팔십일 년 뒤에 열일곱 회 분화였고 천칠백칠 년 이후에는 한 번도 분화한 적이 없는데, 자, 그 때문인지 지금 이 후지산의 상태는요, 이 지하에 대량의 마그마를 계속해서 쌓아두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그 가설이 맞는다면 다음 만약에 이 후지산이 분화했을 때는 거대한 분화일 가능성이 높다고 해요. 자, 이천이십 년 십이월 후지산 정상에서 촬영한 모습인데 눈이 쌓이지 않는다는 것을 관측했어요. 원래 십이월이면은 산 꼭대기는 눈으로 자욱해 막 이렇게 막 쌓여 있어야 되거든. 근데 눈이 쌓여 있지가 않아 지금. 어, 눈으로 자욱하게 물들어 있어야 하는데 거의 쌓이지 않아서 작년에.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전문가 중에는요, 아, 이게 분화의 징후일 가능성도 있다 라고 말을 했다는 겁니다. 자, 이게 실제로 그 후지산에 관련된 그 페이스북에 올라온 건데요. 자, 실제로 올해 칠월 후지산의 분해에 대비하는 해저드 맵이 십칠 년 만에 개정이 됐어요.
그래서 최근 후지산 연구 결과 종래 예상이 뭐냐? 아마도 예전 그 분화했던 거에 비해서 두 배 이상의 규모 피해가 더 생겨날 거다라는 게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자, 후지산 해저드 맵 개정에 따라서 야마나시현 그리고 후지산 과학연구소의 연구원과 함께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이 상공에서 이게 지금 그거야. 제가 지금 읽어드리는 거예요. 자, 후지산 해저드 맵 개정에 따라 야마나시현 후지산 과학연구소의 연구원과 함께 상공에서 후지산을 시찰하고 과거의 분화 현상이나 그 지금 현장을 파악했습니다. 그런데 빨간 표시로 한 게 뭔지 알아요? 언제 분화를 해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만 후지산 분화의 영향을 올바르고 올바르게 이해하고 대비합시다 라고 되어 있어요. 보시면 여러분 이게 올라온 게 언제인 줄 알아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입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에 이 후지산의 모습이에요. 제가 방금 동영상으로 보여드렸던 언제 분화해도 이상하지 않대. 무섭네요. 그래서 이 피해 입을 아마 이 지역들을 아마 표시한 건데 이 안에도 아마 도쿄가 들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아 이거 누가 뭐 조작한 걸 수도 있잖아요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일본의 뉴스를 직접 가지고 왔습니다. 함께 보실게요. 통역은 제가 해드릴 거예요. 짧은 거라서 그냥 가지고 왔어요.
ップが改定されました。今回の見直しで溶岩の流れがより早くより遠くまで届く恐れがあり、それぞれの自治体は対応を迫られています。
자, 뭐라고 하냐면 이번 재검토로 용암의 흐름이 보다 빨리, 보다 멀리 도달할 우려가 있어 각각의 지자체는 대응에 대해서 강요당하고 있습니다. 뭐 욕먹고 있습니다. 뭐 이런 뜻이죠.
噴火は起きていないとみられますが、次の噴火が大規模な噴火になる可能性もあると指摘されています。
자, 천구백, 아, 앞에 잘린 거 뭐냐면 천칠백칠 년도에 그 분화가 마지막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직 분화하진 않았습니다. 안, 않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말한 게 뭐냐면 바로 자막으로도 나오죠, 여러분들. 다음 분화가 대규모 폭발 가능성도 지적되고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실제로 후지산이 진짜 위험하다는 뜻이에요. 와. 자, 이게 만약에 분화가 되면 뭐 이런 느낌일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 이런 실제 영상인데요. 뭐 이렇게 짜집기 한 거겠죠. 자, 지금 후지산의 아마 모습인 것 같아. 모르겠어. 이게 일본 뉴스에 나온 거니까 이렇게 분화했을 때 막 그런, 그런 화산재 같은 거 있잖아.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만약에 분화가 된다 하는 가정하에 보면은 대량 화산재의 영향으로 휴대전화 기지국이 제대로 운영되지 않겠죠. 그렇다면 어떻게 돼? 스마트폰, 인터넷 돼, 안 돼? 안 되죠. 그럼 이게 지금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밖에 나가지 못하니까 자택근무 같은 걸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지금 집에 오래 있을 수 있는 뭐야? 뭐 넷플릭스도 보고, 뭐 핸드폰 인터넷도 하고, 뭐 게임도 하고, 뭔가 이제 우리가 인터넷으로 뭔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그런 건데, 만약에 후지산이 폭발한다. 그러면 다 뭐 기지국 다 망가지니까 인터넷 당연히 안 되고 전화 당연히 안 되는 거지. 그러면 지금 이 코로나보다 더 큰 재해가 사실 일어날 수도 있죠. 거기다가 화산 폭발은 거대 지진으로도 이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진이 터, 화산 폭발하면서 지진까지 나고. 그러니까 이런 완전 더블 폭, 방방 폭탄이 터지면 일본은 아마 우리의 상상을 훨씬 뛰어넘는 아주 무서운 대재앙이 올 수도 있을지도 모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오의 배수 법칙 있죠. 오 년, 십 년, 십오 년, 이십오 년, 삼십 년, 삼십오 년 막 이런. 그래가지고 이 분화설이 지금 굉장히 일본에서 핫한 뉴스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 오의 배수, 뭐 십오의 법칙, 뭐 팔월 이십일 분화설, 그때 어떤 사람이 자기가 타츠키 료다라고 하면서 어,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일 후지산이 분화할 예정입니다. 뭐 이렇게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가짜라고 판명됐어. 그 사람 뭐 트위터도 있었는데 뭐 별로 쓸데없을 것 같아서 가지고 오진 않았어요. 자, 왜냐하면 바로 이분이 증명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자, 아까 제가 잠깐 일본 방송에서 보여드리면서 이분이 되게 일본에서 유명한 유튜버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이분은 바로 타츠키만, 나오키만이라는 사람이에요. 나오키만, 나오키만이라는 유튜버신데요. 자, 그분, 이분이 직접 그 타츠키료 선생님이랑 뭐 통화를 했다고 해요. 어, 실제 책도 들고 있죠. 자, 그래서 이분이 사실은 더 몇 년 전에도 이 예지몽에 관련된 만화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한 적이 있어. 아까 제가 맨 처음 보여드렸던 뭐 이천십팔 년도에 어떤 분이 미리 어떤 유튜브를 만들었다고 했잖아. 근데 이분 영상은 지워졌어. 자기가 삭제했대. 왜냐면 자기가 그 인터넷 떠돌고 있는 타츠키 료라고 지-, 지칭하는 그 사람이 진짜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가짜였다. 그래서 그 영상은 자기가 삭제했다라고 이 영상에서 말씀하신 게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진짜 이 책의 작가 타츠키 료 선생님이 하신 이 후지산 분화 예지몽에 관한 해석이 이분이 말씀하셨어요. 자, 뭐라고 말했냐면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일일에 이 나오키만 씨가 유튜브에 투고한 영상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이분이 말씀하신 거 보여드릴게요.
世界恐慌とかパンデミックの暗喩だと言われることが多いそうなので、本人もどちらかというとそのように解釈していて、あまり噴火するとは思っていないそうなんです。まあね、はちがつはつかにね、噴火するというのは偽物のね、辰木亮さんが広めたことなので、本人は特別すぐ噴火するとは思っていないと。以上です。
以上です。 자, 후지산 화산 폭발은요, 세계 공황이나 혹은 팬데믹을 은유하는 꿈이 아닐까라는 거야. 그러니까 진짜 폭파한다가 아니라 그런 약간 불황, 막 팬데믹 이런 걸 약간 은유한 꿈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자, 본인도 그렇게 해석하고 있고 별로 분화한다고는 생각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 작가 본인도 이렇게 후지산이 막 폭발할 거다, 팔월 이십일에 막 폭발할 거다 이렇게까지 생각하고 있지는 않대요. 어, 그래가지고 이건 누가 가짜가 퍼뜨린 내용이고 그냥 본인도 뭔가 이게 후지산이 폭발할 거다라고는 생각하고 있지 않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작가의 견해로는 후지산 꿈을 꾼 자체는 세 번을 꿨다고 해요. 근데 분화는 처음에 꿨을 때뿐이라고 합니다. 자, 지금 뭐 저 말고도 제 방송을 보시는 중에 분 중에 불안을 느끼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팔월 이십일은 이미 지나갔어요. 그러니까 그 분화설을 퍼뜨리는 건 가짜 타츠키 료가 퍼뜨린 거고요. 타츠키 선생님은 즉시 분화한다고는 생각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뭐 어디 근데 그 자막에 이런 게 나와요, 여러분들. 아, 내가 지웠네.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분이 말씀하시면서 이 자막에 뭐라고 나오냐면 이런 자막이 나와. 어, 이런 말이 나와. 근데 이게 뭐냐면 어디까지나 그녀의 해석입니다. 라고 나옵니다. 実際にはわかりません。 <laughs> 誰か教えて。 <laughs> 막 이러면서 에, 사실은 아무도 몰라요. 실제는 몰라요. 누군가 알려줘요. <laughs> 라고 나와요. 그래서 뭐 분화한다, 뭐 예를 뭐 세계 공황이나 팬데믹의 은유다 이런 건 어디까지나 그녀의 의견이다, 그 작가님의 의견이다라는 거를 아주 확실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해석이 달랐죠. 좀, 뭐, 뭐 좀 안심이 되기는 해요. 자, 천구백칠십오 년에 만화가로 데뷔한 후에 이천 년도, 그러니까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은퇴를 하셨습니다. 원래 예지몽을 계속 꾸셨어요. 그런데 천구백팔십 년경부터 대재해 등의 예지몽을 꾸기 시작합니다. 그녀가 만화가를 시작하면서부터 예지몽을 꾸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천구백구십구 년에 만화가를 은퇴한 이후로는 예지몽을 꾸지 않으신대요. 더 이상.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처음 보셨을 것 같은데 그녀가 직접 그 언론에 어 이렇게 인터뷰하면서 남긴 글이 있어요. 그래서 그 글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겁니다. 자, 이게 실제로 그녀가 쓴 글입니다. 아까 그 일본 방송에 나온 글이기 때문에 이거는 믿으셔, 믿을 만한 정보죠. 자, 이런, 이런 글이 있습니다. 자, 私,私が見た夢が 뭐 이렇게 한국말로 할게요. 뭐 굳이 일본말로 해, 그죠? 제가 꾼 꿈이 인터넷에서 화제가 되고 있다고 들었어요. 인터넷은 안 봐서 솔직히 놀랐습니다. 제가 꾼 꿈이 현실이 되지 않으면 좋겠죠. 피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배려하는 마음의 시대가 오기를 바랍니다. 타츠키 료라고 적혀 있어요.
자, 이렇게 유명해질지 몰랐대. 그래가지고 뭐 내 책이 나온다 그래가지고 그녀의 동생인가 언니가 뭐 그녀한테 연락을 해서 이런 사실 너 알고 있니? 라고 해가지고 아까 전에 그 나오키만이란 유튜버 분께 뭔가 제보를 해서 뭐 약간 이런 식으로 뭔가 연결이 돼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유명한지 몰랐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근데 원래 여러분 이 책이 나오기를 하려고 하긴 했었어. 제가 이걸 봤었거든요. 이거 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 이런 글이 써 있어요. 제가 이걸 또 여러분들께 읽어드릴게요. 원래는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만화가로 은퇴하셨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내가 본 미래 이게 완전판이 있대. 그래서 임시로 잠깐 부활하신다 뭐 이런 말이 있었거든. 그러니까 막 찾아봤지. 찾아봤는데 사실 내가 본 미래 완전판이 이천이십일 년에 칠월에 칠월 십칠일 날 나온다고 했었어. 그래서 내가 헉, 이제 구해야지. 나도 막 그랬었거든. 근데 미뤄졌어. 미뤄졌더라고. 그래가지고 뭐라고 여기 써있냐면, 어, 내가 본 미래 완전판의 그 가칭 이, 이름이 또 바뀔 수도 있나 봐요. 어쨌든 그 날짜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칠일에 내가 본 미래 완전판으로 새롭게 발매되는 것이 결정되었습니다. 발매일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일로 연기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칠일 발매 예정이었던 내가 본 미래 완전판에 대해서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 연기하게 되었습니다. 발매 예정일 직전 안내가 되어 기대하시는 고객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들께 큰 불편을 드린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발매 시기에 대해서는 시월로 예정되어 있었지만 내용을 포함하여 결정되는 대로 당사 홈페이지에 안내하겠습니다. 부디 이해해 주시기, 부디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회사 아스카신샤 이렇게 돼가지고 있었는데 곧 발매합니다. 네, 또 가져왔죠, 뽕. 따단! 여기 보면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일 이렇게 발매가 된다고 되어 있었죠. 자, 출판 제목은요, 아직 완전히 결정한 거는, 아, 결정된 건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십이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일에 제목이 변경되어서 나올 수도 있다. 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발매 예정인 내가 본 미래 완전판에서는요, 자신이 꿈을 꾸고 그리고 쓰고 이런 메모했던 거 아시죠? 제가 보여드렸던 거. 그런 꿈 일기의 내용들이 공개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또한 동일본 대지진 이상의 새로운 예언도 공개될 것 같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아까 유튜버 나오키만 씨는요, 타츠키료 선생님으로부터 앞으로 일어날 어떤 새로운 예지의 꿈, 예지몽들 내용이 들어간 것도 봤다고 하는데, 진짜로 약간 좀 이렇게 확, 확, 화끈한 내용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나오키만 씨도 말하고 싶은데 이걸 말하면 스포일러가 될 수 있으니까 말할 수 없습니다 하면서 막 이렇게 안타까운 리액션도 하셨는데 참 기대가 돼요.
자, 여기 잡지에 보시면 예언 만화에 그려진 충격적인 미래 뭐 이렇게 되어 있었어. 그런데 여러분들 대박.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구매를 했고요. 이천이십일 년 뭐 온다고 하긴 하는데 좀 기다려 봐야겠죠. 음. 주문은 일단 구월 사일 날 들어갔고요. 구월 사일 날 제가 주문을 했고, 어, 다음 주, 다다음 주, 다다다음 주 언제 올려나 너무 기대가 됩니다. 어쨌든 시월 이일 날 토요일 날 어, 배송이 된다고 하니까 만약에 이 책이 오게 되면 제가 라이브에서 여러분들께 실제로 그 책을 보여드릴게요. 대박이지! 야호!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너무 기대돼요. 오케이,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또 구매를 했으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 자, 여러분들 이거 근데 사실은 이 책에 관련돼서 여러분들 다른 곳에서 보신 적도 있으시죠? 그쵸? 근데 일본에서는 사실 미래를 예견한 만화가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었어요. 그래서 또 저 K짱이 일본 하면 K짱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다른 만화들도 가지고 와봤습니다. 여러분 진짜 깜짝 놀라실걸요?